자, 그러면 이번에는 저희 신문에서 경제 뉴스 살펴볼 시간인데요. 오늘은 어떤 내용 준비하셨을까요?
네, 오늘 신문에서 발췌한 기사를 전해드리는 뉴스브리핑 시간입니다. 케이비증권은 일 일 한전기술에 대해 체코 원전 수주와 관련된 최종 계약이 내년으로 미뤄질 가능성이 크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추가적인 성장 동력 확보가 관건이라고 밝혔는데요. 케이비증권은 올해 한전기술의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전년비 이 점 사 퍼센트, 구 점 오 퍼센트씩 감소한 오천사백억 원, 사백팔십억 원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케이비증권은 한전기술이 견조한 사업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다면서도 추가 성장 동력 확보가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현재 한전기술의 대형 원전 파이프라인은 체코 원전 외에도 십일 차 전력수급 기본계획에 포함된 이천삼십팔 년부터 이천삼십구 년 가동 예정인 신규 원전 두 기가 확보돼 있습니다. 폴란드 전력공사와 민간 에너지 기업 제팍과 협력 의약서를 체결한 폴란드 원전 프로젝트 또한 아직 백지화되지는 않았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원전 오와 육 호기에 대한 가능성도 아직 남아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국거래소 기업심사위원회 등이 올해 들어 오월까지 퇴출을 통보한 상장사가 총 서른네 개사로 일 년 만에 두 배 이상 늘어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내년부터 저성과 기업을 적극적으로 퇴출하기 위한 상장 폐지 제도 개선안이 시행될 예정입니다. 이로 인해 거래소가 올해부터 의사결정의 속도를 낸 것으로 분석됩니다. 거래소는 횡령과 배임 등 실질적 상장 폐지 사유가 발생하면 기업심사위원회를 거칩니다. 기업의 이의 신청이 있을 경우에는 상장공시위원회나 코스닥 시장위원회에서 상장 폐지 여부를 결정합니다. 일 일 한국거래소에 따르면 지난달 유가증권과 코스닥, 코넥스의 상장 폐지 관련 위원회는 디케이엠이, 웰바이오텍, 국보, 파멥신, 퓨처코어 등 열다섯 개사에 대해 상장 폐지 결정을 내렸습니다. 삼부토건과 금양 등 아홉 개사는 개선 기간을 부여받았습니다. 한국티비티, 인터로조 등 일곱 개사는 상장 유지 결정을 받았습니다. 정부와 거래소는 내년부터 상장 폐지 심의 단계를 단축하고 개선 기간도 줄이는 대책을 추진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금융감독원은 최근 소셜미디어에서 급등주 무료 증정 등을 미끼로 투자자를 현혹한 뒤 가짜 거래 자산 가상자산 거래소 홈페이지에 가입시켜 투자를 유도하고 거액을 편취하는 사기가 성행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금감원은 이에 대해 소비자 경보 주의를 발령했는데요. 금감원에 따르면 사기범들은 스스로를 교수라고 칭하면서 약 사 개월간 엉터리 재테크 강의를 제공했습니다. 또 출석만으로 수십만 원의 현금 또는 가짜 코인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투자자와의 신뢰를 쌓아왔다고 합니다.
이들은 이른바 가스라이팅을 통해 피해자를 정신적으로 통제했습니다. 이후 추가 투자나 수익 실현을 위한 수수료 등의 명목으로 입금을 유도한 뒤 잠적했습니다. 금감원은 재테크 강의, 출석 지원금, 급등주 등을 공짜로 제공한다며 접근할 경우 일단 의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한 텔레그램 등을 통해 가상자산 거래소 가입을 유도하는 업체와는 절대로 거래하지 말아야 된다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미국과 중국 간 무역 갈등 여파로 급락했던 홍콩 항셍지수가 최근 이만 삼천 선을 넘어서며 본격적인 반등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증권업계는 중국 본토 증시보다 저평가된 홍콩 증시에 대한 재평가가 이뤄지고 있다며 항셍지수가 연내 오만 이만 오천이백 선을 돌파할 가능성도 제기하고 있습니다. 항셍지수는 미중 관세 전쟁으로 저점으로 추락했던 사월 칠일 이후 오월 말까지 십칠 점 사육 퍼센트 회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기차 업종의 강세도 두드러졌는데요. 리오토는 같은 기간 사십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 지리자동차는 삼십일 퍼센트대, 비와이디는 이십사 퍼센트대 상승했습니다. 샤오미도 삼십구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이 밖에도 글로벌 투자사의 엠에스시아이 중국 지수 관련 상품 매입이 늘면서 홍콩 지수가 수혜를 입을 가능성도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엠에스시아이 중국 지수의 약 팔십 퍼센트가 홍콩 증시 종목으로 구성돼 있기 때문입니다. 중국 증시보다 저평가가 심했던 홍콩 증시에 대해서 재평가가 이뤄질 거라는 분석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연구원에 따르면 현재 중국 본토와 홍콩에 동시 상장된 종목들을 비교해보면 홍콩 H주가 중국 A주보다 약 삼십이 퍼센트 할인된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다며 저평가가 과도한 만큼 valuation 재평가 여지가 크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브리핑 전해드렸습니다.
네, 여러 가지 뉴스들 알기 쉽게 정리를 해주셨습니다. 일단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이 완화가 되면서 여러 가지 호재가 작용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 항셍지수 같은 경우에도 회복되는 조짐 보인다는 점 투자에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